노근리 사건은 한국전쟁 발발 직후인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 사이에 충북 영동 노근리 일대의 주민들이 피난하는 과정에서, 어, 미국인들이 경부선 철도와 쌍굴에서 양민들을 학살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노근리 사건을 촬영하게 된 계기는 제일 처음에 광주 오월 어머니를 작업하고 난 다음에 에, 저기 멀리 있는 아르헨티나 오월 광장 어머니들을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국가 권력에 희생되신 분들의 작업이 계속해서 이어졌고, 그리고 아르헨티나에서 돌아온 다음에 영동 그 노근리 사건을 접하게 되면서, 어, 이곳으로 내려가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좀 공간이 기억한다는 얘기는, 음, 공간에 그 주체인 사람의 기억이 개입이 되어야지만이 그 공간이 갖는 기억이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유가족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억이라는 것이 사실은 그 시대와 상황과 에 따라서 기억이 진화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다소 변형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기억이 쭉 가서 변형된 기억이 아니라 실제의 그 사건 현장으로 방문하면서 그 과거를 소환해내서 거기에 한번 마주하는 시간이 꼭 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기억은 끝없이 가는 게 아니라 현장에 와서 직접, 음, 그거를 확인하는 작업이 이 공간과 사람에 대한 기억을 만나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부선 철도 위에 서 계신 양혜숙 선생님 사연인데요. 열세 살 때 어머니와 함께, 가족과 함께 피난을 가는 도중에 이제 비행기 폭격의 파편으로 한쪽 눈 쪽으로 이제 맞으셨어요. 그래서 그게, 어, 견딜 수 없을 만큼 많이, 굉장히 많이 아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손으로 직접 그 눈 알을 떼서 던져버렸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사실은 한쪽 눈이 실명이 된 거잖아요. 그 아픔도 힘든데 주변에서 어, 이분들이 왜 이렇게 아픈지를 모르고 조롱하고 한쪽 눈이 안 보인다는 그런 그 시선으로 어, 이 차적인 음, 고통을 받았을 때의 그 느낌, 이분이 지금 계속해서 느끼는 거는 그런 피해의식들, 전쟁에 대한 피해의식과 주변, 지금 현재까지도 그런 거를 아주 털, 떨어버리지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노근리 사건이 올해 칠십 주년인데요. 그 해에 태어나서도 칠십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생존해 계시는 분들 나이가 굉장히 많으시고요. 제가 사진을 찍고, 어, 얼마 되지 않아서 돌아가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의 사진이 여기도 전시가 돼 있는데 그분들 볼 때는 굉장히 많이 숙연해지곤 합니다. 이번 전시가 노근리 사건 칠십 주년 기념해서 사진전을 갖게 된 건데요. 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전쟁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오일팔 민주화 항쟁도 그렇고 역사 속에서 오랜 시간이 지났다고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사건이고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기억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아까 말씀했듯이 우리 다음 세대가 역사를 잊지 않고 이들을 잊지 않고, 어, 기억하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하고 또 그런 시간이 되는 그런 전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